네. 무거워.
나도 오자.
오, 예. 바구니. 안녕하세요. 민망.
하나 사?
그래? 하나면 되겠지, 우리?
소주.
이거 산다.
그래?
두 개?
콜? 어차피 국물이 필요한 거잖아.
봉투 하나 주세요. 젓가락 가져가는 거겠지?
젓가락 주세요.
진짜 이렇게 이렇게 클 줄 몰랐어. 대왕 미니. 우후.
오늘 읽어본 다음에
야, 미니는 내가 했으면 미키 네가 해야지.
어떻게 뜯지?
야야야, 똑바로 해.
힘들어!
힘들어. 아, 진짜 귀엽다 이거.
진짜 귀엽다.
한 글자 한 글자를 다 해야 되는 거네?
열두 개.
열두 개야?
어.
열심히 하자.
밥이나 먹고 하자.
너 여섯 개, 나 여섯 개?
그래?
<laughs> 많이 했네.
내가 벌써 네 개 했어.
이게 해피 순서대로 해놔야 돼. New 열.
두 개만 해도 돼.
열인데 왜 Y가 두 개? 아, 해피. 해피에 Y 두 개.
해피의 Y가 왜 두 개야?
아니, 해피에 Y 하나, 여에 Y 하나 해서 해피 Y 두 개.
이게 남자 손이면 개 좋은 건데, 그지?
음.
몰래 딱 나오게.
우리가 콩.
그런 거 같아.
나도 키 좀 커야 되는데.
너 몇이야?
나 육십사.
크네.
그지, 크지? 내가 진짜 되면 야식을 쏠게. 됐어? 됐다고? 내가 아까 이십 분 동안 했는데? 어...
너 진짜 독하다. 그렇게 나한테 야식 얻어먹고 싶어?
배터리가 없어, 근데.
그지?
응.
야식을 사러. 이 야심한 시간에.
되게 웃겼어.
지금 몇 시야?
열 시.
열 시야? 열 시면 야식도 아니네.
저녁이지.
야식인가?
저녁이지.
이 차 저녁.
저녁.
이 차 저녁을 먹으러. 아니, 사러. 같이 가!
괜찮아.
빨리 와. 저거 알아.
저거 짱 맛있어?
저거 먹자.
그래?
너 제조 잘해? 아, 제조래, 조리. <laughs> 닭강정.
어딨어?
여기 엄청 종류 많아. 어,
맛있겠다.
간장? 간장?
에어프라이어?
간식이래. 굳이 여기 간식이라고 생각했어. 간식.
전자레인지 돼?
아, 이거 전자레인지.
그게 뭐야?
너 지포 안 좋아해?
좋아하는데 난 커피 먹을게.
아니.
<laughs> 너 먹어. 난 커피 먹을게.
아니, 같이 먹을 수 있는 걸 사야 되나?
같이 먹어. 먹고 커피도 먹을게.
아니, 그게 가능해?
응.
진짜 오랜만에 느린마을.
너 그래 커피.
얼마나 돌려주는 거지? 이거 약간 개판 오 분 전 같아. 현주야.
아니야, 미니 귀여워.
취했니? 그지 않아?
어, 맛있어 보여.
아, 나는 그, 그
말해도 돼. 여신! 민이랑 그만 싸워.